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왔어요. 어, 오늘은 요 표현에 대해서 할 거예요. 이게 원래 보통 콘로우 닦기 제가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영상인데 요거를 이렇게 보면서 표현을 보여드릴게요. 기억나시죠? 요렇게 잡아서 뒤로 넣어주시고
아, 아빠.
뒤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어? 아빠 근데 언제 와요?
이렇게 이제 금방
지금 와요.
이렇게 빗으로 하셔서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하시고 이거 한쪽만 놓는 거예요. 아래를 이렇게 가름을 타셔서 캘 조금만 이렇게 들어줘. 이렇게 머리를 이쪽으로 떠오셔서 그대로 놓는 거예요. 여기는 그대로 그냥 가시고 이쪽에서 머리를 뚝 떠서 이렇게 같이 합치지 않으셔도 돼요. 뜰 필요가 없고 한쪽만 떠서 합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셨죠? 이렇게 하시고 또 이 머리로 이렇게. 아, 진짜 캘리가 머리가 너무 길어서 하기가 점점 힘들어요. 이렇게 뽑아서 끄고. 네? 마지막 머리도 분무기로 이용하셔서 정리를 한번 싹 해주세요. 캘리는 머리가 길어서 제가 입에 물고, 물고 정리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하셔서 마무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딸 때 좀 이뻐 보이려면 이렇게 빗으로 여기도 한번 이렇게 정리해주세요. 여기도 정리되죠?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예요. 요렇게 이렇게 하시면 음, 귀에 걸리지 않아서 괜찮아요. 귀에 걸리지 않아서 요렇게 따실 때 요렇게 앞으로 너무 많이 가지도 않고 딱 요 귀 뒤, 요 라인에 있어서 그냥 뒷머리 풀어 놓으셔도 음, 괜찮아요. 요렇게. 캘리야, 캘리야, 잠깐 앞에만 봐줘. 이렇게 이모들 이거 봐줘. 음. 오늘은 이런 표현으로 해봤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캘리야, 안녕해. 여보쇼.
아, 그만해!
어휴, 애 데리고 하기 힘드네요. <laughs> 여러분 안녕.